이게 뭐냐면 에센스. 이게 주름 관리해주는 에센스래요.
이곳에 와서 유니세프의 도움을 받는 어린 친구들을 많이 만났습니다.
이거 이렇게
그리 길지 않은 시간이었지만 같이 놀면서 정이 들었는지 밖에 나갈 때면 선생님 같은 작은 소리를 하지 않더라고요.
돼 있고, 30개씩 있는데 아이크림, 세럼인 것 같아요.
이곳에 와서 엄마가 되어 아이들을 아이들의 물건도
아마도.
편하다고 안전한 곳에서 사랑받는다는
그리고 이거는 나눠 쓸 팩.
예전에는 부모가 일하러 나가면 같이 된 아이들이
이게 메디힐 건데,
유니세프의 지원 덕분에 모두가 살면서 안전하게 지내고
그냥 일반 메디힐 많이 써보셨을 텐데 이거는
그리고 즐거운 음악을 직접 보고 나니 정말 감동이었습니다.
리프팅 해주는 마스크예요. 한국은 요즘 리프팅 해주는 마스크를 좀 많이 사용하는 편인데, 콜라겐, 저분자 콜라겐, black snail, 영양. 이 친구랑 한번 써보려고 샀습니다.
아무리 작은 소리라도 어린이들을
아직도 기다려야 합니다. 그런데 제 생각엔 중국보다는 덜한 것 같아요. 상해도 입국할 때 혼자 여행 갔을 때는 이 정도로 기다렸거든요. 오래 걸리나 봐. 한국만 너무 쉬운가 봐. 한국은 뭐 30분도 안 걸리잖아요. 아, 그게 제일 1청사랑 2청사랑 나눠줘서 그런가? 중국인들도 상당히 많은 것 같아. 아, 다행히 중국어를 하니까 좀, 저는 중국인들에 대해서 딱히 그렇게 편견이 없거든요.
아, 여기 너무 쾌적했던 것 같아. 자리도 넓고 아시아나 이제 없어지는데 좀 아쉽네. 근데 좀 오래 걸리긴 했어요. 합병 과정이. 아무래도 유럽에서 좀 거부도 하고. 되게 큰 비행기라서 2층에서 탔거든요.
네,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가십시오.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 비행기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뭐 도와주나 봐요. 아, 휠체어 이렇게 기다려주시는구나. 좋네. 신청해 놓으면 되나 봐요. 이제 미국이다. 어떡해. 일단 모자는 벗을게요. 이 출입국 심사할 때 여성 혼자 오면 불법 체류자들이 많아가지고 되게 오래 걸린다거든요. 일단 최대한 최대한 여행객처럼 얼른 통과해서 커피 한잔 하고 싶네요. 아, 신기해. 엘리베이터 탈 수 있나? 아, 이거 아픈 분들만 타는 건가 보다. Sorry, sorry. No, thank you. It's okay. 영어가 잘 안 나온다. 큰일 났다. Excuse me?
Mhm.
Do you know how to get to the Uber gateway?
Yeah. Right after customs, it's gonna be outside the building to your right.
Yeah?
Green pillar.
Okay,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와, 미국 국기다. 신기한데? 오! 와, 너무 신기해. 미국, 미국. 너무 신기한데? <gasps> 약간 긴장해야 될 것 같아, 이지윤. 침착해.
ESTA visa, non-US citizens, non-residents. 와, 와, 미국 몇 년 만이지? 2018년인가, 17년도에 왔으니까 몇 년 만이지? 산수가 약해. 24년도. 아, 나 진짜 수학 잘했던 거 맞아? 지금 약간 긴장해가지고 여권도 꺼내야 될 것 같고 큰일 났네. 사람 너무 많은데요? 아, 유튜브 안 하기로 했는데 씨, 찍고 있네. 이게 약간 습관된 것 같아요. 일단 저는 지금 셀카봉이 없는 관계로 이렇게 하고 있어요.
Before proceeding downstairs to complete the customs and immigration
네, 주변 사람들 싫어할 수 있어서 저만 이렇게 찍을게요.
here before continuing your travels. Please check the monitors to identify your baggage carousel.
왜 그렇게 연예인들이 서부 여행을 많이 오는 줄 알겠다. 내가 작아지네. 원래 내가 작아질 때 성장하는 거거든요. 우리 아빠가 그랬어. 그때 배울 게 생기니까. 이렇게 미국 시민권자가 아닌 사람들이 많단 말이야. 줄이 너무 길어요. 아, 이래서 LAX로 오지 말라 했구나. 내진 언니가. 미쳤네. 이거 너무 긴데? 지금 한 10줄이 있는 것 같은데요? 한 300m? 길이의 줄이 한 20줄 있는 것 같아. 아, 가방 찾아야 되는데. 가방 까먹고 있었네. 근데 진짜 신기한 게 한국 사람들은 미국에 오면은 이게 옷차림이나 화장법이 미국식으로 바뀌는 것 같아요. 근데 중국에 살면은 딱히 중국식으로 변하지 않거든요. 이게 동경하는 나라를 좀 더 따라하게 되나? 우리는 중국을 그렇게 동경하진 않잖아요. 존중하지. 마스크를 쓴 이유가 좀 먼지가 너무 많을 것 같아요, 여기. 그리고 여기 총을 쓸 수 있잖아요. 무서워. 웬 롤렉스. 롤렉스 광고 엄청 때려주네. 저렇게 딱 하나만 있으니까. <laughs>